안녕하십니까. 난세를 살아가는 지혜, 원효결서, 송화비결, 추배도의 일강 황희창입니다. 요즘은 이제 이제 추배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음, 추배도는 이제 당나라 때에 쓴 예언서고요. 그 다음에 같은 시대를 살았던 원효대사가 쓴 예언서가 원효결서입니다. 그런데 공교롭게도 제가 이렇게 원효결서와 추배도를 이렇게 믹스를 퓨전을 시켜보면은 어떤 한 자로 귀결이 돼요. 이게 원효결서에서는 뭐라고 나오냐면은 천기기인, 이 하늘의 기, 하늘의 기가, 그죠? 귀, 이, 인 이렇게 나오죠. 그죠? 그런데 추배도에서는 또 뭐라고 나오냐면은 모든 강대국들 간의 전쟁과 군비 경쟁 이런 것들을 다 멈추게 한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하늘이, 하늘이 이 사람한테 맡겼다는 거예요. 그죠? 이 사람한테. 이 사람. 그죠? 여기 또 인 나오죠. 그죠? 이 사람한테 맡겨서 그칠미거든요. 그칠미. 이제 그치게 만드는, 뭐 어떤 걸 그치게 만드냐. 지금 전쟁 맨날 사람 죽이고 지금 하마스 이스라엘 간에 지금 뭐 이만 오천 명, 뭐 삼만 명, 뭐 러시아 우크라이나 뭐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죽, 죽고 죽이는 거잖아. 이런 죽이는 이런 기틀들, 이런 기틀들, 이런 길을, 이런 여기서 말하는 기라는 것은 시스템을 말하는 거예요. 어떤 시스템들. 맨날 죽고 죽이고 하는 이런 시스템들을 멈추게 한다는 거예요. 그치게 한다는 겁니다. 그죠? 그런데 이런 재주가 어디에서 나오냐? 추배도에서는 어디서 나오냐면 이자가 오월에서 나온다. 이거 오나라와 월나라. 그죠? 그 오나라 월나라는 제가 그림을 보여드렸죠. 지난 시간에. 이렇게 오나라 월나라가 있었던 모습이에요. 이렇게. 그리고 남북한하고 지금 딱 똑같은 거예요. 지금 전 세계를 봤을 때, 전 세계를 봤을 때 이게 세계, 세계라고 봤을 때, 지구라고 봤을 때 지금 한반도가 딱 오와 월과 같은 입장이잖아요. 북한과 남북 간의 대립, 그죠?
그런데 어디로 왔어요? 남쪽에 가야 남가, 남쪽에 가서 활. 그래서 증산 그 강 증산이라는 분께서는 만국 활개, 만국이 살 계책이, 만국 활개가 어디서 나온다? 자, 만국, 이 만국을 만국을 살리는 이 살리는 계책이 어디서 나오냐? 남조선이라는 거예요. 자, 조선은 우리가 아래 위로 하나였잖아요. 근데 남조선이래. 그리고 남북한이 딱 갈라지어 가지고 남조선인데, 이 남조선은 무슨 국기죠? 국기가 뭐죠? 태극기예요. 북한 태극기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 남쪽에 있는 자가 이 산오월이라는 거예요. 뭐를, 뭐를, 뭐를 만들어내는데, 뭐를 생산해내냐, 뭐를 표현하냐, 뭐를 나타내고 뭘 가지고 세상을 평화롭게 만드냐, 전쟁을 그치게 만드냐, 어떤 건데 믿지 못할 재주래. 자, 이 믿지 못할 재주. 자, 우리가 제가 보여드렸듯이, 자, 이런 전투기도 아니고, 이런, 이런 전투기도 아니고, 이런 핵, 핵잠수함도 아닌 불신기재라는 겁니다. 불신기재. 믿지 못할, 믿지 못할 이 기이한 재주라는 거예요. 근데 이것이 그림에서는 이렇게 표현되어 있죠. 자, 여기서 보시면 이런 모습. 자, 어떤 자그마한 나라죠. 자그마한 나라. 조그마한 나라잖아요. 우리나라가. 이 뭐 중국의 국경 뭐 어떤 그 우리나라의 그 영토 굉장히 작잖아요. 그럼 이 삼척동자인 나라, 이 나라가, 이 나라, 이 나라에서 이 자가, 이, 이 천사 사인, 이 사람이, 이 사인, 이 사람이 이 사람일 거 아니에요. 이 사람이 어떤 뭐 믿지 못할 이런 뭘, 뭘 쏟아붓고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막, 이렇게 뭘, 뭘 쏟아붓고 있잖아요. 아, 이래갖고 전쟁 멈춘다는 거잖아요. 근데 그 재주가 불신기재. 이거는 상상을 초월하는 거라는 거죠. 과학으로 해결할 수가 없고 과학으로 이해가 안 되고, 아까 말한 뭐 이런 무기 같은 거는 이게 상대가 안 되는 것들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죠? 그렇게 이제 예언이 이렇게 나와 있는 거거든요. 불신기재가 이 산 오월, 이 오월이 이게 남북한이란 말이에요. 이게 남북한. 그죠? 지금 전 세계 지도를 놓고 보세요. 딱 그렇게 대립돼 있는 동방에 해 뜨는 나라, 동극.
그러니까 극동지방, 극동지역 이러잖아. 극동, 그죠? 이게 우리 지금 한반도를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나라가 이렇게 예언서에도 나와 있듯이 원효결서에서도 나와 있듯이 기축지추에 자미가 열리고 자시가 열려서 천극태을이 왔다는 거예요. 이 하늘에서, 하늘에서 베풀었다는 거예요. 이게 베푼다는 거예요. 은혜를 베푼다는 거죠. 해금이라는 거예요. 해금. 그죠? 해금인데, 해금인데 이 자가 천극태을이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남쪽에 가서 만국을 살릴 계책이 나오고, 그러죠. 그리고 우리 남한은 태극기죠. 이렇게 다 태극의 모양으로 돼 있죠. 엎치락 뒤치락. 그 여기서 조화가 나오는 거예요. 태극에서는. 자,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음양으로 우리가 볼 때, 음양으로 볼 때 태양이, 태양이, 자, 태양이 인시에 떠가지고, 인시에 떠서 오호, 정오, 정오가 되면 태양이, 요때는 태양이 이렇게 떠가지고 여기에서는 태양이 중천을, 중천에 다 아주 높게 떠오르죠. 그래가지고 술시가 되면은, 이게 일곱 시에서 아홉 시가 되면은 태양이 저물어 버려요. 그죠? 태양이 저물죠. 요것이 이제 인오술, 이게 이제 삼합 운동인데, 태양의 운동인데, 이 수의 운동은, 저녁의 운동은, 저녁은 신시부터 오후 세 시나 다섯 시 사이서부터 시작을 해서 자시가 되면은 가장 어두워지고, 그 다음에 진시가 되면은 이게 아침 일곱 시에서 아홉 시란 말이에요. 그러면 요것이 신자진이에요. 신자진. 이게 밤, 어둠, 어둠, 밤의 운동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스라엘 국기가 이제 이런 식으로 표현이 돼 있더라고요. 뭐 다윗의 별 해가지고 막 이렇게 수화 운동으로도 이제 표현이 돼 있는데, 자, 여기서 이 자라는 게 있고, 그죠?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해란 말이에요. 해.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축이잖아요. 이게 축. 그래서 이게 뭐냐면, 자, 요 해자축, 그죠? 이게 우리가 축이잖아요. 축, 간방, 간방, 간방의 나라, 그죠? 동북, 그죠? 이, 이런 예언서도 이게 축이라는 게 이렇게 돼 있는데, 자, 해가 되고 자가 돼서 축이 되면은 그 다음에 인이 나오는 거예요. 요 인이 태양의 시작도 되지만 이제 어떤 인류의 시작, 생명의 시작, 새로운 시대, 신시대, 어떤 이런 것도 되는 거예요. 이게 신, 신, 새로운 그런 것이 어디에서 나오냐. 바로 아까 말씀드린 이 조화가 태극에서 나오는데, 태극이 있어야, 자, 태극이 있어야, 자, 태극이 우리가 건곤감리 할 때 이게 엄마가 곤이죠, 곤. 그러면 이, 이게 딱 여기가 끊어져 있잖아요. 그럼 여기 끊어져 있는 거에는 이 곤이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이어진 게. 그래서 이 곤의 짝은 건이란 말이에요. 이렇게 얘의 짝은 얘고 얘의 짝은 얘고 얘의 짝, 짝이잖아 이게. 그러니까 뭐, 뭐 이렇게 표현하면 좀 그렇지만 하여튼 뭐 그렇게 표현하는 분도 있어갖고 제가 이제 인용을 하는데, 그건 뭐냐면, 자, 여자가 끊겨져 있잖아요. 이렇게 끊겨서, 끊겨져 있어. 그럼 남자는 이렇게 이어져 있죠. 그러면 요 양이 이렇게 딱 들어갔다고 보세요. 아, 이게 제가 이제 표현이 이런데, 자, 이렇게 끊어졌어. 이렇게 끊어졌는데 양이 들어가. 그럼 어떻게 돼? 태극되는 거예요. 이, 이 우리 저 여, 여, 여정 이게 남녀 간에 어떤 이런, 예? 남녀 간에 이게 이게 양이 들어가서 음이 이렇게 되면 짝이잖아요. 그럼 뭐가 나오죠? 아니, 저도 그렇게 해서 나온 거잖아요. 첫째, 둘째, 셋째 조화가 나오는 거예요. 어떤 새로운 변화가 생기는 거예요. 이 태극이라는 것은 그냥 이렇게 있으면은 아무 변화가 없죠. 확 내려왔다가 확 올랐다, 이게 기축년에 천사 해금을 해서 천국태호를 하고 그 다음에 경인년, 기축년 다음이 경인년이잖아요. 그게 왜 육이오가 나는 거냐는 거예요. 아, 이게 태을이라니까요. 이래갖고 변화가 나온 거예요. 지금 시간이 뭐 얼마나 지났습니까, 우리가? 그래서 이게 변화가 되는데 왜 사람들은 다들 예언서는 진인이 나온다, 미륵불이 나온다, 대동세계가 열린다, 뭐다, 왜 이런 건 예언이 돼 있냐 이거예요. 그러려면은 끝을 가는 거예요. 태극 간에 이 전 세계도 마찬가지고 전 세계도 이렇게 태극이 돼 있으면 우리가 한반도에 이렇게 걸쳐 있듯이, 자, 그때도 말씀드렸다시피 보면 이 전 세계가 이렇게 돼 있으면 여기는 미국이고 여긴 중국이고 러시아고 우리 한반도가 이게 남한, 남한만 여기 나와 있잖아요. 남한만, 남한만. 그죠? 남한만 이쪽에 우리는 있는 거고 여기는 어마어마하게 공산 약간 이 세력들이 엄청나잖아요. 이렇게 태극으로 어떤 돌아가서 이 태극이 돌아가는 것이, 자, 이 태극이 돌아가는 것이 기축지추가 딱 지나고 천구백오십 년도에 태극이 되면서 이렇게 되면서 우리 남북 간에, 남북 간에, 남북 간에 여기서 보면 남북 간에 내려오고 우리도 올라갔고 태, 태극이 됐어요, 안 됐어요? 태극이 패글패글 돌면서 요게 돌면서 전 세계 유엔에서 엄청난 나라들이 왔잖아요. 우리나라로 전 세계로 왔잖아요. 이렇게 왔잖아요. 이렇게 왔잖아요. 왔는데 이 태극이 이렇게 이렇게 전 세계로 지금 이제 엄청나게 이제 가서 이게 끝, 끝, 거의 끝까지 간 거예요. 끝까지. 끝까지 가서 난세에 최대한으로 간 뒤에 이것을 평정하는 것이 이렇게 나와 있다. 추배도에서는.
대란평이 이제 앞으로 이 난이 다 평정되고 그 다음에 이 천사사이 미살기, 그러니까 이런 전쟁의 끝이, 예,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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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전불제병하고 막 이렇게 서로 간의 상극의 막 이런 것들이 상극이 물극필반, 이게 완전 끝으로 가서는 다시 반대로 가게 된다는 거예요. 이 태극이 우리 남한 남북한으로 된 것들이 계속 이렇게 전 세계로 지금 이게 엄청나게 돼 있잖아요. 이러면서 이제 끝을 가서는 이 사이섭, 이게 삼척동자가 나타나서 나타나서 이 섭복 강대국들을 다 복종시키고 또 이 사람을 시켜서 이 자를 시켜서 살기를 다 멈추게 하고 그 다음에 이 불, 불신기제, 믿지 못할 상상을 초월하는 어떤 그 능력을 가지고 이 중양종차 집병사 세상의 모든 무기들이나 이런 것을 다 전쟁을 멈추게 만든다는 겁니다. 이것이 어디서 나오냐? 오월에서 나오는데 이것이 태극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남가이활 천사 해금하고 천극 태을을 기축년에 나와서 이게 지금 돌고 돌아가지고 그다음부터 육이오가 났으니까 팍 이게 막 엉키고 설켜서 전 세계에 지금 퍼져나간 지금의 모습까지 간 겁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게 뭐냐면, 자, 해라는 글자는 이렇게 보시면 마치 남녀가, 자, 술시에 술해잖아요. 그러면은 여기가 저녁 일곱 시에서 아홉 시란 말이에요. 이제 태양이 사라졌단 말이에요. 그럼 그 퇴근했잖아요. 퇴근. 퇴근해서 이 술토는 토란 말이에요. 술토는 집, 각자의 집들이란 말이에요. 각자의 집들. 각자의 집들. 뭐 집이 없, 없는 뭐 남녀 쌍쌍들은 뭐, 뭐 모텔도 가실 수가 있겠지만 하여튼 이게 토라는 것은 어딘가로 들어가는 거예요. 태양이 쏙 들어갔듯이 어딘가로 쏙쏙 다 들어가는 거예요. 다 각자 집이든 뭐든 이제 들어가는 거예요. 다 어두컴컴한, 왜냐하면 이제 태양이 졌으니까, 어두워졌으니까. 근데 이게 집에 들어가서 남녀가 이렇게 요렇게 서로 이렇게 손 이렇게 끌어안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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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주보는 모습이 이게 해, 요게 꽉 꽈져 있는 모습 같잖아요. 요게 마치 엽록체가 이렇게 엽록체 염기쌍들 있잖아요. 이렇게 엽록체가 이렇게, 이 엽록체가 뭡니까? 이게 바로 생명을 시작한다는 거예요. 생명을. 디엔에이 구조가 이렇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생명에 시작되는 어떤 모습들인 거예요, 이게. 그런데 요래 가지고 요게 준비했잖아요. 준비. 그러면 자가 됐단 말이에요. 자가. 그러면 옛말에 이런 말이 있어요. 이게 뭐냐? 천개여자. 역학에서 하는 나오는 말입니다. 천개여자. 자, 자에서 하늘이 열린다. 그러니까 하늘이 열린다는 게 뭐죠? 아니 이게 건인데 이건 곤이란 말이에요. 이렇게 준비를 했단 말이에요, 서로가. 그러면 우리 이게 건, 건에서 이게 있잖아요. 그러면은 이게 뭔가가 나오잖아요. 이게 자가 나오잖아요. 이게 자가 뭡니까? 이게 뭐 정자도 있고 난자도 있고, 제가 이거 뭐 십구 금이라 <laughs> 말씀드리라고 하는데, 아무튼 천 개가, 아니 평상시 남자분들이 뭐 평상시 자가 이렇게 나갑니까? 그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딱 해가 돼서 약간 해, 발음도 비슷하네. 해롱해롱 비슷하죠? 술토에 집에 들어가서 뭐 술, 술 쉬니까 술 한잔 마시고 뭐 해, 해 이렇게 딱 준비해서 자가 나가는 거예요. 근데 그게 열려야 되는 거잖아요. 준비가 돼서 열려야 되잖아요. 하늘이 열려야 내 몸에서 뭐가 나가잖아요. 나가서 이걸 받아주는 게 축인데, 이 축은, 자, 축은 뭡니까? 이게 하늘은, 하늘은 천 개, 하늘이 열려. 뭐에서? 자에서 열려요. 자, 그러면 지벽어축. 땅은, 우리가 땅은 엄마라고 얘기하잖아요. 땅, 엄, 곤. 이, 이건 건이고, 건이, 그죠? 자가 들어가면 지벽. 지벽. 이게 열벽자거든요. 어디서 열리냐? 축에서 열린다는 거예요. 천개 여자 지벽어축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자축 합이고, 천개, 천지고, 개벽 그러는 거예요. 개벽. 새로운 세상이 열리는 준비, 그런 과정을 말하는 겁니다. 이게 바로 여기에 딱 들어갔을 때 꿈틀거리는, 여기 이게 머리고, 이게, 이게 머리고 이렇게 있으면 건이 들어가면 꿈틀거리는 모습이 있잖아요. 그래서 딱 지벽 어축이 돼버리고 나면 그 다음에 인이 나오는 거예요. 요 인이 사람이고 생명이고 새로운 신시대, 신시대를 말하는 겁니다. 신시대. 그죠? 이게 신시대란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태극이 필요한 거예요. 태극이. 그래서 태극이 필요해서 이 지금 전 세계의 태극까지도 온 겁니다. 이 태극의 원조가 우리 여기 남북한에 우리가 태극기를 쓰고 있네. 남한에. 남쪽까지 산다고 그러네. 이것이 여기서 살릴 존재가 있다는 겁니다. 이것이 천극태을이라는 거예요. 천개여자 지벽어축 인생, 인생어인. 그러니까 제가 한번 잘 써볼게요. 자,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축, 인묘, 진사, 오미, 신유수대래잖아요. 근데 개벽해서 사람이 나오기 전에는 천과 지가 있어야 되는데 음과 양이 서로 이렇게 돼줘야, 이렇게 돼줘야, 그죠? 제가 엄마 없어도 안 되고 아버님 없어도 안 되잖아요. 이렇게 태극이라는 게 있는 거예요. 태극.
이 태극이 이제 무극으로 가야 되는 거예요. 서로 싸움이 없는 상극으로만 가니까 서로 오순도순 잘 살면 필요가 없죠. 그러나 그러지 않기 때문에 기축년에 온 겁니다. 하늘이 하, 이건 안 되겠구나. 자미개원 자시개원 해갖고 회의를 열어가지고 야 이거 하자. 그래서 태극이 내려서 남북한을 고각분토 딱 해놓고선 팍 육이오 터져서 막 돼서 이 한반도에 그런 불신기재의 인물이 나와서 전 세계 전쟁을 종식시킨다. 이게 딱 나와 있는 겁니다. 이것이 딱 나와 있는 거예요. 근데 태극에 대한 어떤 이치나 이런 거 조금 이제 뭐 제 생각입니다만, 근데 이것이 여기도 보면 이게 오월도 그렇지만 이렇게 태극이란 말이에요. 이렇게 태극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그 이 자가, 이 자가, 그죠? 살기를 멈추게 하고, 그 다음에 믿지 못할 불신기재. 이 불신기재가 바로 이거예요. 이게 뭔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뭔가 이렇게 막 어떤 뭐 어떤 그런 에너지인 건지 어떤 뭐 정말 믿기 어려운 일. 그러니까 뭐 믿기 어려운 일들을 우리가 뭐라고 합니까? 전부터 우리가 아는 도저히 듣기 어려운, 믿기 어려운, 한 번도 그 전에는 들어보지 못한 전대미문, 전무후무, 전에도 없었고 뒤에도 없을 어떤 전무후무한 일, 불신기재, 뭐 상상을 초월하는 어떤 그런 지금까지의 과학으로는 우리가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이런 어떤 것들이 나온다는 거예요. 그죠? 그런 걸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근데 생각해 보세요. 자, 이런 전투기가 어마어마하게 숫자가 있고 핵무기가 어마어마하게 핵무기를 보유하고 있는 나라들인데 이, 이 나라들끼리 이거 핵, 여기도 핵 있고 여기도 핵 있어. 나도 있고 나도 있어. 근데 이 사람들 굴복시킬 만한 정도의 불신기재인 거예요. 도저히 이 사람들이 안 따를 수가 없는 이런 재주, 믿기 어려운 일, 상상을 초월하는 일, 과학으로는 이해가 안 되는, 도저히 내가 안 따를 수가 없는 이런, 이런 것이 나타나서 세상을 평정하는 겁니다. 이렇게 살기를 멈추게 하고 중양종차 집병사라. 한반도에 믿기 어려운 기묘한 재주를 가진 자가 나타나서 동서양의 강대국들이 무기나 군비장비 이런 거 다 이제 그만두게 하고 말 안 들으면 안 되니까. 뭐 때문에? 불신기재 때문에. 이런 현상이 벌어진다. 그래서 다 무기 폐기하게 되는 거예요. 그 사람의 말을 뭐라고요? 종차.
따르다, 따르다는 거예요. 따르다. 그 사람이 이렇게 하는 이거를, 이것, 이 차, 이거를 따르게 된다는 거예요. 따르게 된다. 그죠? 이렇게 예언이 오십칠 상에는 의미가 어마어마하게 담겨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의 현실이, 작금의 현실이 이런 모습들이죠. 그죠? 이렇게 재주를 자랑하죠. 이거 뭐 돌고래 비슷하게 잠수함 만들고 물속을 잠자비요. 물속을 다니는데 물고기가 아닌 거예요. 그죠? 그리고 이 위에 날아다니는데, 날아다니는데 새가 아니야. 뭐 이렇게 서로 군비 경쟁하고 있는 거잖아요. 온갖 재주를 부리고 있잖아요. 이것이 상극이란 말이에요. 상극의 끝. 거의 이제 맨날 얘기하는 거 그 핵 아닙니까? 핵? 핵. 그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제 물극. 완전히 이런 것의 상극의 끝까지 갔다는 거. 물극이라는 것은, 여기서 물이라는 것은 오로지 서로들 자기 영토만, 자기만 잘 먹고 잘 살려고, 자기만 돈, 자기 경제만 이렇게 생각하는, 지구를 생각하지 못하고 너와 나의 상생을 생각하지 못하고 나만 잘 살려고 하는 영토, 나만 땅 좀 더 가지려고 하는, 내 권력만 유지하려고 하는, 이것이 끝을 갔을 땐 결국 반, 다시 돌아간다는 거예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모든 것은 끝이, 끝이라는 것은, 자, 여기서 말, 여기서 보실 때, 여기서 제가 여기서 시작을 해볼게요. 그럼 여기에 시작이죠. 시작, 시작, 시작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여기서 시작했을게요. 자, 어차피 내가 이 궤도를 안 따라갈 수는 살 수 없잖아요. 지구에서. 자, 끝을 냈네? 여기서 끝나죠. 이게 끝이에요. 또 이거 여기, 여기가 또 이게 같지 않을 수가 없다니까. 자, 여기서 시작하면, 자, 여기서 시작을 해. 다시 올려와야 되는 거예요, 이게. 그래, 이게 우리가 돌지 않는 데서 살지는 않잖아요. 그러니 이것이 끝을 갔을 땐 다시 새로운 시작이 된다. 그러기 위해서 어떤 이 태극의 논리가 일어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또 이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